아멘. 파수꾼의 의무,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파수꾼의 의무. 어제 새벽 우리는 갑자기 어, 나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서울, 서울시에만 울렸어요. 그리고 뭐 알아들을 수 없는 이상한 방송을 또 들었고, 또 요즘 핸드폰에서 어, 경보가 울립니다. 그 경보의 내용을 보니까 어, 어떤 이유도 없이 그냥 빨리 대피하세요. 예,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얼마 지나서 오보였습니다. <laughs> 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평안하게 이 새벽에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어제 그 새벽에 그 경보를 들으면서, 그리고 하루 동안 만약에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라고 하는 이 경보가 믿을 수 없는, 이유도 없이 그냥 빨리 대피하세요, 이런 뭐 황당한 그런 경보에 이거를 곧바로 듣고 도망가야 되나, 아니면 이미 늦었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정말 큰일이 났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하는 고민도 되었고, 또 아, 나는 아무런 대피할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같은 경보를 듣고도 다르게 반응했을 것입니다. 저는 파수꾼의 역할을 맡은 설교자로서 내가 이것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 것인가, 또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또한 고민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이라고 하는 한 선지자를 들어서 망해가는 나라 유다 백성에게 심판을 예고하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파수꾼으로서 또 하나님 나라의 파수꾼으로서 그렇게 세우시며 에스겔에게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경고를, 하나님의 경보음을 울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역사가 증명하는 대로 그 유대 민족들, 에스겔 이전에도 있었던 많은 여러 선지자들의 경고음을 무시하고 듣지 않아서 결국은 그들의 죄값으로 칼을 피하지 못했고 결국엔 칼로 이 나라는 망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또한 다시 하나님의 파수꾼을 세우셔서 여전히 그 자리에서 또 다시 한번 경고음을 울리게 하시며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경고음을 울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파수꾼으로 세움을 받은 그 사람이 왜 그 경고음을 울려야 하느냐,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어떻게 되느냐, 또 듣는 사람의 태도에 따라서 그것이 어떻게 보응이 되느냐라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여기 밝혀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파수꾼의 의무는 나팔을 빰빠라밤하고 분, 아, 빰빠라밤이 아니죠. 뿌 하고 울리는 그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경고의 나팔 소리가 있습니다. 나팔 소리도 울리는 소리들이 이제 왕의 행진에는 빰빠라밤 이러면서 나중에 우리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부터 임할 때는 빰빠라밤 이렇게 하고 올 것이지만 그 전까지 땅에 남아있는 파수꾼들의 나팔 소리는 경고음으로 나팔을 길게 뿌 하고 울리는, 아니면 전쟁의 나팔을, 행진의 나팔을 불러야 하는, 불어야 하는 그러한 이 역할을 맡았습니다. 에스겔 혼자 이 일을 맡기에 참으로 버거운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심으로 할 수 있었고, 또 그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성심껏 열심히 선포하였습니다. 말뿐 아니라 자신의 행동과 삶을 통해서. 왜냐하면 그 나팔을 불지 않으면 그 죄값이, 그 피값이, 그 책임이 자기의 것이 되기 때문에 에스겔 선지자는 신실한 파수꾼으로서 하나님께서 말하라고 명하신 모든 내용을 더하거나 뺨이 없이, 가감 없이 선언하고 선포하였습니다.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네가 외쳐서 이 사람들이 그 재앙을 듣고 피했으면 잘한 것이지만, 네가 만약에 경고하지 않아서 이 사람들이 재앙을 모른 채로 당해서 죽는다 그러면 그 피값이 네 값이다, 네 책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파수꾼의 의무는 외치는 겁니다. 사람들이 위험을 듣고 피하든지 안 피하든지 선택권을 그들에게 넘겨주는 일, 알려주는 일, 이것이 파수꾼의 의무입니다. 사람들이 듣고 회개하지 않는다, 듣고 피하지 않는다 하는 건 파수꾼의 책임이 아닙니다. 파수꾼은 그저 외치는 소리일 뿐입니다. 세례 요한처럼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될 뿐입니다. 피하십시오, 피하십시오. 예수님께로 피하십시오 외치는 소리가 파수꾼의 의무입니다. 오늘날 파수꾼은 예수 믿는, 먼저 믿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인 파수꾼들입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또 앞으로 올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일로 우리는 세움을 받은, 먼저 부르심을 받은 파수꾼들입니다. 바울 사도도 예수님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게 살다 갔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는 파수꾼의 모범으로서 오시자마자 세상을 향하여 강력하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하고 가시는 곳 어디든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이 선언이 적용되었고 또 들렸습니다. 그리하여 회개함을 얻은 우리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여 직접 체험하는 우리들이 나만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고 교회에서만 할렐루야 오주님 이러고 나가서 세상에서는 입 싹 닫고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것처럼 사는 것, 그렇게 말하는 것, 파수꾼의 직무유기입니다. 바울 사도가 전도할 때에 그 고린도서에 보면은 내가 이거 안 할 수 없다. 안 하면 나에게 화가 있다. 그래서 내가 부득불 전도한다. 복음을 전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바울에게만 적용이 되겠습니까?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라고 외쳐야 할 의무가 있고 또 그렇게 살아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외치지 않고 보여주지 않으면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모르는 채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마귀의 나라로, 나락으로 떨어져 버린다면 그 책임이 또한 우리에게 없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우리에게 주어졌으므로 오늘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파수꾼입니다. 부디 바라건대 우리가 살기 위하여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여기 말씀에 내가 소리를 내지 않아서 그래서 악인이든 의인이든 칼에 망해버렸다 그러면 그 사람들의 죽는 것은 그들의 죄값이지만 그 피는 너에게서 찾을 것이다 라고, 그래서 내 생명을 보존할 거나 혹은 잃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파수꾼으로서 부르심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 우리의 생명을 걸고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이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나는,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안 하면 그 피값이 나에게 온다는 얘기는 안 하면 그 생명을 내가 대신 치루어야 된다 하는 그런 정도의 큰 책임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오늘날 전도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명하는 바는 그만큼 무겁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가정에서 파수꾼이고 또 우리 직장에서 우리는 파수꾼이고 또 우리가 혹시 친목 모임으로 친구들을 만난다 그러면 우리는 그 공동체 안에서의 파수꾼입니다. 우리 도봉교회 성도님들 모두 설교자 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선포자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있는 곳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말하면 좋겠습니다. 어느 날인가 제가 제 친구들을 만나도 더 이상 전도하지 않는 제 자신을 발견합니다. 하도 말해도 안 듣거든요. 이십 년 지났어도 말해도 안 듣거든요. 그러니 안 들을 거 뻔히 아니까 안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듣지 않는 자들로 인하여 스스로 나팔을 내려놓는 파수꾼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듣느냐 안 듣느냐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나팔을 들고 있었냐, 그리고 그걸 불었냐, 그 숨을 내쉬었냐, 그걸 물으신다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그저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선포하는 일이 늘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듣는 자들의 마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회개함을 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그들의 완악함에 내버려 두시기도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부디 우리 성도님들 계신 곳 어디서든지 나팔을 늘 들고 다니시고 그래서 근신하여 깨어서 선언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더 하자면 어제 그 경보 발령을 낸 실무자들 있잖아요. 얼마나 욕을 먹었겠습니까? 그리고 책임자들도 얼마나 욕을 먹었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오히려 그 기회를 통하여 더 깨어있게, 아, 이런 일이 현실이 될 수도 있겠구나 하여 더 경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졸린데 왜 막 깨우고 막 그러냐고 이런 불평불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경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온 국민들이 다시 한번 경성하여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그러한 나팔 소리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정치적으로 바라보시거나 혹은 비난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그와 같이 울리지 않겠는가 생각하며 내가 가진 나팔 잘 간수하시고 소리를 잘 내는 우리 모든 파수꾼들, 도봉 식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한 내려주신 나팔 소리들을 각자의 목소리와 각자의 인격과 삶으로 늘 불어 울리는 깨어있는 파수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부터 하나님의 그 경보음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며 하나님의 그 엄위하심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공의를 사람들에게 선언하고 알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잠한 파수꾼들, 벙어리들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들의 입술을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